카메라 없어?
카메라 갖고 왔어. 여기.
어딨어?
버렸어. 방금. 버렸어.
어, 사냥.
헌팅한다. 챙겼어?
응, 지금 들고 있는데 뭔가 찍어야 돼. 두 장 더. 어?
뭐야, 나, 내가 나 죽었어.
십, 팔, 팔.
아,
잡혔어?
아니.
기다려. 육.
와,
아, 내려갔죠. 서늘함. 원령이요.
아니야.
왜?
확정 지으면 안 돼.
온도 내려갔다고 끝났다고 세 개 다 나왔잖아. 뭘 확정지면 안 돼. <laughs>
Mimic 있잖아, Mimic.
어?
Mimic. Mimic이 Ghost Orb 뿌린 걸 수도 있다니까? 주파수랑 서늘함 mimic도 해당된다고.
아니 mimic은 <laughs>